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프 연습을 하거나 경기 후에 가슴과 옆구리에 극심한 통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동작에 의하여 근육이 뭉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간혹 갈비뼈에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요. 예방과 치료 방법에 대하여 김재율 김점순 두 기자가 이병삼 경희한의원 원장인 이병삼 한의학 박사에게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그제 골프 같은데 이거 다니시는 분들이 별로 없는데 골프, 골프 치고 난 후에 가슴이라든가 혹은 옆구리가 통증이 있다고 그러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이분들은 왜 그런가요?
네, 네, 네. 음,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골프 하시고 나서 어, 방금 말씀대로 이 가슴 부위나 옆구리 쪽에 어, 아주 꼼짝도 못할 정도로 심각하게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근데 그러한 것의 원인은 대개 두 가지죠. 그러니까 처음, 첫 번째는 근육의 문제냐, 두 번째는 뼈의 문제냐인데, 대개 이제 우리가 또 초심자들은 어, 무조건 힘이 들어가잖아요.
예. 예.
우리가 운전할 때도 보면 처음에는 막 어깨까지 모든 근육에 뭐 핸들사시 돌리는데 그렇게 힘이 필요 없는데 엄청난 힘이 들어가죠.
예.
근데 이제 좀 지나면 어때요?
맞습니다.
뭐 거의 그냥 뭐 아주 거만하고 방만하게 한 손으로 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골프도 마찬가지죠. 되게 초심자들이 힘껏 이제 에, 채를 잡고 휘두르는데, 또 뭐 이제 연습장에 가든 필드에 나가시든 또 뭐 드라이버를 또 특히 연습장에서도 그냥 드라이버부터 치는 분들이 있죠.
예.
그래서 어, 결국 우리가 이제 어떤 워밍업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작스러운 움직임에 의해서 어, 호흡하고 동작하고 맞지 않으면 담이 걸리는 거예요.
예. 네.
담이라고 하는 건 이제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담이 이제 여러 가지 말로 쓰이죠, 우리 한약에서. 그래서 제일 처음은 우리가 이제 객담, 그죠?
네.
그러니까 가래를 이제 담이라고 하고, 또 우리 몸에 비생리적인 그런 모든 체액, 어, 그러니까 어디에 고여 있다, 어, 밖으로 나가야 될 그런 체액들이 고여 있는 걸 담이라고 하고, 또 세 번째는 이렇게 근육에 어, 불수의적인 내 뜻대로가 아닌 그런 어떤 어, 경결, 단단하게 뭉쳐 있는 걸 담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세 번째 얘기하는 근육이 뭉쳐 있는 담이 온 거죠. 그렇지 않으면 이제 두 번째는 뼈, 갈비뼈에 골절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의외로 우리가 어르신들 어떻습니까? 기침만 하시다가도 이 골다공증이 있으신 분들은 기침만 하다가도 갈비뼈가 금이 가거나 부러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골프할 때도 이렇게 갑작스러운 움직임에서 각도가 조금만 맞지 않으면 부러지거나 금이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럼 이 두 가지를 어떻게 구분할 것이냐?
어, 이 금이 가는 것은 한 자리가 계속해서 아파요. 그러니까 고정해서 거기를 누를 수 없을 정도로 아파요.
네.
그리고, 어, 시간이 가도 더 아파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경우는 엑스레이를 꼭 찍어봐야 합니다.
네.
물론 갈비뼈 금이 가도 깁스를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물론 이제 안정을 하는 건 좋고 무거운 거 물건 드는 거 조심하시고, 어, 그리고 이제 근육에 대한 문제라면 우리가, 어, 근육이 뭉쳐 있는 것을 뭐 이제 사열, 습부항을 해서 피를 뽑거나 뭐 당연히 침을 하고 약침을 놓고 또 더운 물에 담궈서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그런 방법들이 좋겠죠.
네.
근데 이렇게 아플 때도 또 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아플 때는 꼭 좀 쉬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선수여도 프로 골퍼여도 쉬어야 되는데 하물며 아마추어 초심자들은 무조건 그렇게 아플 때는 쉬셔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이 많아요.
네.
그리고 골프 연습장 가서도 단계적으로, 어, 뭐 퍼팅을 하고 아니면 뭐, 어, 동작이 작은 것부터 작은 아이언부터 이렇게, 어, 그러니까 어프로치 뭐 이런 것들을 하시고 나서 큰 동작을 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빈스윙을 반대로 해주실 거.
네. 아.
골프는 한 동작 한쪽으로만 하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그래서 준비 운동과 마무리 운동을 꼭 반대쪽으로 스윙을 하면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